안녕하세요, underkg.com F70입니다. 오늘 가져온 거는 폰이 아니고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. 심카드. 요거 유심카드 가져왔는데 딴 게 아니고 제가 <laughs> 연락이 왔어요. kt 엠모바일에서 연락이 왔는데 이 유심 요금제 중에 대표 요금제 몇 개를 소개시켜 줄 수 있겠냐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마침 쓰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잘 됐죠? 이게 예전에 KTISM이었는데 그때 쓰다가 딴 거 잠깐 쓰다가 다시 돌아왔거든요. 요금제가 <laughs> 이쪽이 제일 낫더라고요. 저희 어머니도 이거 하나 가입시켜 드려가지고 쓰고 있는데 잘 됐죠 뭐. 쓰고 있는데 사실 원래 제대로 소개시켜 드리려면 그 심카드 오는 거부터 뜯어가지고 막 넣고 이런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미 쓰고 있는 거니까 어디다 버렸는지 모르겠어요 그걸. 그래서 그냥 이대로 보여드릴게요. 보통 옆구리나 위에나 요즘 배터리 교체되는 게 별로 없으니까 빼가지고 심카드를 넣어요. 넣고 이렇게 생겼어요. 그냥 KT 심카드예요. 넣고 닫고 껐다 켜주면은 바로 쓸 수 있어요. 여기 KT 이렇게 써있는 걸 볼 수 있죠. 이런 걸 이제 mvno라 그러는데 KT의 망을 그대로 빌려가지고 쓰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속도나 품질이 똑같아요. 망이 그대로니까. 심지어 통신사도 그냥 KT라고 뜨고 심카드도 KT 거 쓰는 거 볼 수 있죠. 근데 최대 장점은 싸다는 거예요. 데이터만 필요하신 분은 음성 100분 문자 100분에 데이터 10기가 주는 거, 실용 유심 10기가 요금제 있어요. 이게 17,600원인데 카드 할인 받을 수 있거든요. 카드 할인 받으면은 600원이에요. 네, 진짜 600원. 신용카드 조건만 맞춰주시면 돼요. 그리고 다 무제한 필요하시면 M 데이터 선택 유심 10기가라는 게 있어요. 그 딴 통신사에서 다 보셨죠? 이런 요금제. 10기가 다 쓰고 매일 2기가씩 나오고 그것도 또 다 쓰면은 3Mbps로 속도 제한 무제한 되는 거. 그거랑 음성 문자는 당연히 무제한이고 그거는 39,380원. 카드 할인 받으면 22,380원이에요. 요금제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기존 2통 3사, 그러니까 SK, KT, U+, KT 자회사인데 KT보다 절반 정도 이하 3분의 1 정도 가격인 요금제들도 꽤 있어요. 사실 이 무제한 같은 경우에는 절반보다 조금 더 싸죠. 신규로 가입하셔도 되고 기존에 쓰던 번호 그대로 가져오셔도 되고. 여기까지 얘기 드리니까 거의 완벽해 보이죠. 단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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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점 뭐 있지? 요즘은 단점이라고 할 만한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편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삼성페이도 되고 요즘 실명인증도 되고 버튼을 몇 개 더 눌러야 되긴 해요. 알뜰폰 그 통신사 정해주는 거 있어가지고 그것도 되고. 아, 로밍할 때 요금제가 조금 부족하긴 해요. 로밍 요금제 중에 그 하루 종일 무제한 이런 거 있죠. 그런 요금제 딱 하나만 있고 나머지 그러니까 뭐 전화 몇 건에서 정액제 있고 그런 요금제는 없어요. 그런 거 정도가 단점? 뭐 요즘은 와이파이 핫스팟이나 로컬 심카드를 많이 쓰시니까 뭐 큰 문제는 아닐 수도 있지만 그거 정도. 하여튼 저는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저랑 이제 저희 부모님이랑 다 같이. 사실 주변 사람도 되게 많이 옮겼는데 요즘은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. 뭐 가족 할인 같은 걸로 아예 막 묶여 있거나 아니면은 멤버십을 정말 뽕을 뽑는다든지. 근데 그러니까 사실 쉽지 않잖아요. 요즘 멤버십 같은 게 별로 하도 칼질이 많이 돼가지고. 그런 게 아니면은 요금 차이가 워낙 나니까 그냥 자급제 폰 하나 사고 아니면 뭐 기존에 쓰던 폰이어도 그냥 심카드만 바꾸면 되니까 복잡할 것도 하나도 없고. 번호 이동하실 경우에도 저기에요. 그 심카드 받기 전까지 개통 안 하게 할 수 있어요. 심카드 받고 나서 전화 안 끊기게 그렇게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요즘 MVNO는 추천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. 상담원 연결? 상담원 연결도 몇 번 해봤는데 저는 사실 몇 번 연결할 때마다 <laughs> 크게 오래 안 기다렸는데 그런 얘기도 조금 있긴 하더라고요. 여하튼 꽤 까탈스러운 제가 잘 쓰고 있으니까 아마 일반적으로 쓰시기에는 전혀 문제 없을 거예요. 여기까지 KT 엠모바일 실용 유심, <laughs> 실용 유심, 그 예전에 알뜰폰이라고 불렀는데 요즘도 공식 mvno 명칭은 알뜰폰이에요. 근데 이제 알뜰이란 명칭이 좀 고급스럽진 않잖아요, 사실. 그래서 실용 유심 이런 표현이 더 나은 것 같긴 해. 여하튼 요거 하나 끼우시면은 요금이 절반 이하가 됩니다. 이거 <laughs> 되게 약 파는 것 같은데 진짜예요. 뭐 망이 그대로인데 요금이 절반이니까 저는 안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신청은 인터넷으로 하시면 되고요. 절차 별로 안 길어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끝.